안녕 얘들아, 고스에듀 지안쌤이야. 자, 오늘도 선생님이랑 지문 볼 건데 우리 친구들 초콜릿 좋아하니? 선생님 사실 오늘 가져온 지문이 초콜릿의 원료인 카카오에 관련된 지문이거든. 최근에 사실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시점 기준으로 지난 주말에 빼빼로데이였거든. 그 막대 과자도 사실 초콜릿을 묻혀서 나온 과자잖아. 그 원료가 되는 카카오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 과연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지 선생님이랑 같이 밑줄 치면서 보도록 해볼게요. 자, 얘들아 1문단 먼저 보도록 할게요. 카카오는 초콜릿 핵심 원료로서 매력적인 풍미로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는다 라고 하면서 시작해주고 있어요. 자, 그럼 딱 보니까 뒤에서도 계속 카카오 반복하고 있죠? 그럼 중심 화제는 카카오가 되겠네. 그래서 여기 네모 치고 시작할게. 여기 사실 너무 뭐 쉬운 얘기라서 별거 없는데 그냥 초콜릿의 가장 중요한 핵심 원료다 이런 얘기 해주고 있고, 얘들아 매력적인 풍미는 뭐냐면 그냥 맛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그 다음 초콜릿이 달콤하기 때문에, 그치? 초콜릿 보통 달달하잖아. 그 원료가 되는 카카오도 달콤할 것이라고 오해하기 쉽지만, 이거 오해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얘기 하나 보네? 진짜 그렇네. 사실 카카오는 오해다. 전혀 달콤하지가 않대. 선생님도 사실 어렸을 때는 카카오가 초콜릿 원래가 달달할 거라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 자, 카카오는 아메리카 대륙이 원산지인 열대식물 카카오 나무의 열매다. 아, 이게 어디서 생겨 먹는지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는데 어떤 열대 식물, 나무의 열매라고 알려주고 있네. 근데 얘가 이제 어디서 자라는지도 설명해주고 있거든. 밑줄 칠게요. 카카오 나무는 따뜻하고 습한 지역에서 잘 자란다 라고 해주고 있네. 얘들아, 근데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빈칸이 뚫려 있지. 가 하고 그 다음에 문장이 쫙 이어지고 있어. 얘들아, 이거 사실 문제로 나와 있는 건데 먼저 얘기해줄게. 여기도 빈칸이 있고 뒤에도 빈칸이 있거든. 이거 지금 연결해주는 말 찾는 문제야. 그럴 때 이렇게 연결해주는 말에 빈칸이 빡 뚫려 있으면은 앞뒤 문장 간의 관계를 봐줘야 돼. 일단 뒷문장 한번 읽고 뭐가 들어갈 수 있을지 쌤이랑 한번 추측을 해보도록 할게. 자, 따뜻하고 습한 지역에 잘 자란다. 삑! 이렇게 빈칸하고, 적도 근처에 있는 나라인 코트디부아르, 가나, 인도네시아, 나이지리아, 브라질 등에서 카카오가 많이 생산된다라고 하면서 지금 딱 보니까 요 일단 친구들 혹시 적도가 뭔지 잘 모르나? 적도가 뭐냐면 얘들아, 우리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요, 여기 태양빛을 직방으로 받는 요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그냥 적도라고 한다. 그래서 되게 따뜻한 곳이다, 더운 곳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이 더운 나라에 있는 요 구체적인 예시들이 빵 나와 있는 거거든. 이런 구체적인 거 묶어줄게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자, 따뜻하고 습한 지역에 대한 구체적인 예시가 될 수 있겠지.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빈칸에는 예시에 해당되는 말들, 뭐 예를 들어 같은 말 있겠지. 그런 게 들어갈 수도 있겠고, 또 자, 앞에 말이 뭐였어? 우리 따뜻하고 습하다라고 얘기했지. 거기서 잘 자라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많이 생산됩니다. 또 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앞에 말이 이 뒤에 말이 이유, 근거가 된다라는 걸 알려주는 표현들 뭐가 있을까? 뭐 우리 뭐 그러므로, 따라서 등등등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나올 수 있겠지. 그래서 크게 예시 혹은 이런 이유, 근거임을 나타내주는 말, 이렇게 두 가지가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먼저 생각한 상태에서 다음 문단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 문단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인간이 카카오를 발견하고 섭취했다는 기록은 고대 문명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으니까, 아, 여기서부터 우리 카카오와 관련해서 이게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근데 되게 오래 전부터 그랬다라는 거니까 카카오의 어떤 뭐 기원, 뭐 역사 이런 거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얘로 구체적으로 들어준 대상이 뭐냐면, 자, 마야 문명이라는 게 있었대, 얘들아. 그냥 잘 몰라도 돼. 그냥 우리 중앙 아메리카라는 지역에 있었던 되게 오래 전부터 있었던 문명 중 하나다라고 기억해주면 돼요. 참고로 중앙 아메리카가 어딘지 모르나? 자, 우리 친구들 아메리카, 우리 북아메리카 위에 뭐 미국, 캐나다 있잖아. 밑에 또 우리 남아메리카, 우리 막 브라질 있는 나라들 있지? 그 사이에 막 무슨 막 멕시코 같은 거 막 무슨 막 되게 무슨 과이 막 이런 나라들 있거든? 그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하면 돼. 여기 이 지역들이. 자, 어쨌든 여기에 번성했던 고대 문명이래요. 마야인들은 카카오를 좀 특징적인 게 신성하게 여겼대. 뭔가 좀 되게 막 뭔가 신적이고 막 그런 존재로 여겼나 봐. 그리고 가공한 초콜릿 음료가 있었대. 이걸 만들어서 신성시했으니까 신들에게 바치는 의식을 치르는 데 사용했었네. 자, 또한 또 뭔가 추가적인 정보 대상이 나오나 보다 하고 봤더니 또 다른 뭔가 대상이 나와요. 자, 멕시코 지역 비슷해요. 중앙 아메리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여기에서 한때 번성했던 아즈텍 제국이란 게 있었대. 얘는 마야 문명보다 좀 더 많이 뒤에 생긴 제국이고요. 한 뭐 13세기, 14세기 요 무렵에 생긴 제국이다 라고 생각해주면 돼. 뭔지 자세히 몰라도 돼. 자, 어쨌든 이런 제국에서도 카카오가 있었나 봐요. 자, 카카오는 왕족과 귀족들에게 사랑받았던 공통점이네. 아, 신성한 음식이었구나 이때도. 그다음 또 하나의 특징이 나오네. 그리고 아즈텍인들은 카카오를 화폐로 사용하기도 했었대. 그 정도로 뭔가 카카오가 되게 중요하게 여겨졌었나 보다. 많이들 썼나 보다 라는 게 나와 있었지. 그래서 여기서는 카카오와 관련된 기록을 언급해주면서 카카오의 어떤 기원, 역사에 대해서 언급해주는 그런 문단이었어요. 자, 3문단 봅시다. 카카오에는 건강에 유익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라고 얘기해주고 있네. 그럼 여기서부터는 건강에 좋은 카카오, 뭔가 카카오의 장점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나 보다라고 예상되죠. 그리고 함유되다라는 건 뭐 포함되다랑 비슷한 말이야.
자, 카카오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뭐 이상한 게 있어. 뭐 폴리페놀이랑 플라보노이드 이거 이딴 거 뭔지 잘 몰라도 얘들아 나도 잘 몰라. 어쨌든 이런 게 있어. 부연 설명 안 나오면은 그냥 이름이 이렇구나 알면 돼. 자, 얘가 항산화 물질이래. 그래서 세포 노화를 억제해주고요. 면역력을 높여준대요. 얘들아, 항산화 물질은 사실 뒤에 나온 말과 거의 같은 의미로 많이 쓰여. 뭐 산화, 세포의 산화를 막아준다, 뭐 활성산소를 억제해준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냥 우리 세포가 늙는 거를 늦춰주는 역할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 나온 말처럼 우리 세포가 늙는 것을 억제, 억눌러주고 방지해주고요. 면역력, 우리 몸이 외부에 들어오는 나쁜 뭔가 병원체들과 싸우는 거를 되게 그런 힘을 높여준다라는 거죠. 되게 좋은 역할을 해주는 거네. 자, 그리고 자, 카카오에는 또 뭐가 들어있는지 추가로 얘기해주고 있어. 비록 적은 양이긴 하지만 카페인이 들어있대요. 아, 카페인이라는 애가 들어있는데 그럼 이게 뭐가 좋은데? 자, 인체에 활력을 준대요. 자, 그래서 또 어떤 기분을 만들어주냐면요. 좋은 기분을 만들어준대. 우리 친구들도 카페인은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 선생님도 사실 카페인을 매일매일 마시고 있어요. 선생님 사실 이제 어제 불 켜놓고 자는 바람에 지금 이제 잠을 제대로 못 잤어. 그래서 항상 쌤은 뭐 이런 날도 그렇고 항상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항상 마시는 게 우리 에너지 드링크 알죠? 카페인이 100mg 정확하게 들어가 있어. 그거 마시고 시작하고 또 졸리면 또 일할 때 계속해서 선생님이 커피를 마신단 말이야. 이렇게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는 음료를 마시는 이유는 여기 나와 있다시피 활력을 주고, 그러니까 졸리니까 잠 깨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마시면 좀 나도 좀 살아나서 그런지 기분이 좀 더 좋아지더라고. 그래서 이런 역할을 해주는 카페인까지 들어있다. 되게 좋은 거 많이 있네. 자, 그리고 또 지금 빈칸 나왔지 얘들아. 우리 아까 1문단에서도 빈칸이 나와 있었는데 여기도 또 나왔지. 연결해주는 말에 뚫린 빈칸이라고 했단 말이야. 그럼 얘도 앞뒤 문장 간의 관계를 봐야겠죠. 그래서 한번 뒤에 문장 일단 보도록 할게. 자, 카카오를 적당히 섭취하는 것은 건강에 도움이 되고 신체와 정신의 활력을 불어넣어준다. 자, 지금 맨 마지막 문장을 봤을 때 앞 내용과의 관계를 보자. 앞에서 자, 건강에 유익한 성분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뭐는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다 라고 얘기해주고 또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좋은 기분을 만들어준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이렇게 카카오를 적당히 섭취하면 이런 이런 신체와 정신 활력을 불어넣어준다 라고 지금 얘도 뭔가 앞 내용을 이유 근거로 해서 뭔가 결론을 이끌어내고 있다라는 거 이해되니? 그렇기 때문에 얘도 아까 가에서도 언급한 것 중에 공통점이 뭐야? 지금 이 부분 우리 따라서나 뭐 그러므로 같은 것들이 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우리 판단할 수 있겠지. 그래서 문제 풀 때 뭐 공통적으로 물어본다면 이런 표현들 찾아주면 되겠다라는 거 먼저 생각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벌써 마지막 문단이에요, 얘들아. 카카오가 초콜릿이 되기 위해선 정교한 공정을 거쳐야 된다. 얘들아, 우리 글을 읽는데 이렇게 공정. 얘들아, 공정이 뭐냐면 일단 어떤 제품이 완성되기까지의 어떤 과정을 얘기하는 거거든. 한마디로 이런 단어는 곧 내가 이 문단에서는 이제 과정을 언급하겠다. 그럼 과정이라는 거는 결국 순서, 단계가 나오기 마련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우리가 직접 막 번호를 매겨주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알겠지? 그래서 한번 우리가 직접 단계를 구분을 해보도록 하자고. 자, 그래서 이렇게 친절하게 먼저라고 해주고 있잖아. 아, 그럼 이거 1단계라는 뜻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자, 먼저 수확된 카카오를 어떻게 하냐면요. 열매에서 먼저 우리 씨앗을 분리를 해줘야 된대요. 자, 그 다음 씨앗은 발효 과정을 거치고요. 그래서 건조가 된대요. 난 이거 그냥 다 뭉뚱그려서 2단계라고 묶을게. 그 다음, 자, 건조된 씨앗은 그럼 이제 건조가 완료됐다는 뜻이네. 그럼 그 다음 뭐야? 풍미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뭘 하냐면 로스팅이라는 걸 한대요. 얘가 3단계겠죠. 근데 로스팅이 정확하게 뭔지 여기 뒤에서 얘기해주고 있네. 한마디로 볶아주는 거야. 같은 말이야. 아, 로스팅은 볶는 걸 얘기하는 거네. 어쨌든 그 과정을 거친다. 자, 또 친절하게 다음 단계라고 알려주고 있지. 로스팅을 마친 이런 표현이 나왔잖아. 그럼 그 전 단계 다음에 라는 뜻인 거야. 마친 씨앗에서는 어떻게 한다? 카카오 버터를 추출한대요. 그럼 나는 얘를 4단계로 묶을게. 4단계. 근데 또 여기서 그 후라고 했으니까 나는 그냥 이거 다음 단계로 구분할게요. 얘는 동그라미 5번. 남은 것은 분쇄해가지고 가루로 만든다. 이렇게 지금 5단계 나왔어. 자, 이렇게 만들어진 카카오 버터와 분말이 있었죠. 자, 여기다가 드디어 설탕과 우유를 혼합하면요, 다양한 종류의 초콜릿이 완성된다는 뜻이네. 그럼 얘가 최종 단계 6단계. 난 이렇게 표시를 할게. 자, 여기까지. 그럼 이 마지막 문단에서는 초콜릿을 만들기 위한 일련의 과정을 얘기해주고 있었고, 얘들아 이렇게 순서 다 매긴 이유는 뒤에서 실제로 문제로 출제하기 때문인 거거든. 항상 이렇게 과정을 나타내주는 단어가 나오면 스스로 넘버링, 번호를 매기면서 단계 구분하는 연습을 좀 꼭 해봤으면 좋겠어. 자, 이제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문제 봅시다. 이 글에서 알 수 있는 내용이 아닌 것을 물어보고 있네. 자, 사실 얘들아, 다 바로 1번이야. 카카오의 화폐 가치? 얘들아, 카카오가 화폐로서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언급한 문단은 사실 없었고, 그나마 아즈텍 제국에서 화폐로 쓰인 적이 있다. 그냥 그 정도로만 얘기했지 이런 가치는 얘기하지 않았어. 자, 나머지 빠르게 내가 어디서 언급됐는지 얘기해주고 넘어갈게. 생산지역은 우리 1문단에서 얘기해줬고요. 과정은 마지막 문단이었고요. 기원과 역사 2문단이었고요. 유익한 성분 3문단에 언급하고 있었어. 그래서 답 1번 고르고 넘어가도록 할게. 자, 2번 문제 볼게 얘들아. 이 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이네. 우리 보통 일치하지 않는 걸 많이 봤는데 여기선 맞는 걸 고르는 거야 얘들아. 그럼 좀 치사하게 틀린 걸 낼 수가 있어. 자, 보자. 카카오는 카페인을 얘들아 여기 보면 맞는데 다량이 아니라 적은 양을 포함하고 있었어. 그래서 소량이 맞겠죠. 그 다음 2번.
마야 문명은 이것도 좀 많이 치사해 얘들아. 중앙 아프리카에 번성했던 고대 문명. 얘들아, 중앙 아프리카가 아니고요. 아메리카야, 아메리카. 우리 멕시코 쪽에 있는 그쪽에 지역을 얘기하는 거였거든. 그래서 틀렸고 3번 카카오 나무는 따뜻하고 건조한 지역에서 잘 자란다. 이것도 치사하게 딱 하나 바꿨거든 얘들아. 따뜻한 건 맞는데 <laughs> 건조한 게 아니라 습한 지역에서 잘 자라는 거였어. 자, 4번 폴리페놀 언급됐어서 3문단에서 세포의 노화를 늦춰주는 항산화 물질. 얘들아, 이거 틀린 거 있어? 없어 얘들아. 이 표현 그대로 지문에서 찾을 수 있거든 얘들아. 그렇기 때문에 요게 맞는 거네 라고 해서 4번 골라줬으면 됐었고, 자, 5번 초콜릿의 원료가 되는 카카오는 달콤한 맛을 지니고 있다가 아니라 그렇게 오해하기 쉽다라고 했지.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했으니까 나머지 다 틀리고 4번만 맞다 이렇게 고르고 넘어갈게요. 자, 얘들아, 3번은 우리 순서, 과정을 묻는 문제야. 내가 아까 마지막 문단에서 카카오가 초콜릿이 되기 위한 공정이라는 표현을 봤을 때 이거 순서 단계 물어볼 거야 라고 했는데 실제로 물어보고 있지. 자, 빈칸 뚫린 거 봤더니 우리 단계에 빈칸 뚫어 놓은 거네. 자, 하나하나 나랑 같이 마지막 문단 보면서 얘기해 볼게. 자, 과정. 자, 카카오를 수확하고요. 자, 내가 아까 동그라미 1을 어디다 쳤냐면 얘들아, 씨앗을 분리한다라는 표현에 동그라미 1단계라고 매겼었어. 자, 그 다음 또 내가 어디에 표시했냐면 얘들아, 발효 과정을 거쳐서 건조된다라고 했거든. 내가 이걸 2단계라고 했어. 나는 발효와 건조를 하나로 묶긴 했지만 여기선 지금 분리를 해놨네. 그럼 발효 다음에 건조라는 말이 나와야 될 것 같지. 자, 그 다음 또 나는 어디에 표시했냐면 얘들아, 동그라미 3번 우리 로스팅, 볶아주는 과정에 표시를 해줬거든. 그래서 여기에 로스팅 또는 볶아준다 라는 말이 나오면 맞는 거겠고, 자, 그 다음에 자, 빈칸 빈칸 있고 마지막 단계였어. 그럼 내가 아까 넘버링 두 개 딱 남았거든. 그거 써주면 되겠다. 내가 아까 4단계 동그라미 뭐에 어디에다가 했어? 그치 얘들아, 우리 카카오 버터를 추출한다 이런 말에 표시했었고, 하나 더 뭐였어? 내가 5단계는 우리 가루 있지, 가루. 남은 것은 분쇄하여 가루로 만든다. 요 표현의 5단계하고 마지막 6단계 이렇게 만든 버터와 분말에다가 설탕, 우유 혼합하면은 초콜릿이 만들어진다라고 이렇게 6단계라고 표시했었거든. 자, 그럼 이거와 일치하는 선지 보면 딱 뭐야? 2번이지 얘들아. 2번. 자, 건조하고요, 로스팅하고 버터 추출하고 분말 가루로 가공한다라고 하는 2번을 이렇게 답으로 골라줬으면 됐어. 자, 얘들아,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할게. 이거 사실 아까 쌤이 다 얘기했던 거긴 한데 그걸 다시 보자. 가와 나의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로 바른 것은인데 딱 보니까 다 연결해주는 말이지. 자, 내가 아까 가나 각각 뭐뭐 들어갈 수 있다고 얘기했는데 기억나니? 자, 가는 우리 1문단에 나와 있었는데 자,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앞에 따뜻하고 습한 지역에서 잘 자란다, 빈칸하고 구체적인 나라들이 나왔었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표현은 어떤 예시와 관련된 표현 또는 앞 내용을 이유, 근거로 해서 결론을 내려주는 표현들. 그래서 뭐 이유, 근거에 해당되는 거라고 하면서 내가 얘기했던 게 뭐 따라서나 그러므로 같은 게 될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어.
자, 나는 아까 뭐였냐면 얘들아, 우리 3문단에 있었는데 나 바로 앞에는 여러 가지 카카오의 어떤 건강 유익한 성분들을 언급해주고 그 뒤에 문장은 뭐가 나와 있었냐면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를 먹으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얘기해버렸네. 그게 아니고 건강에 도움이 된다. 카카오를 먹으면 되게 좋다라는 얘기해줬어. 그렇기 때문에 얘도 겹치는 게 요 이유, 근거에 해당되는 표현, 이거 앞 내용이 뒷내용의 근거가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거. 자, 따라서나 뭐 비슷한 그러므로 같은 게 될 수 있겠지. 딱 보니까 여기 따라서가 나와 있네. 그래서 답 1번 이렇게 골라줬으면 됐지. 참고로 뭐 예를 들어는 가만 가능하다 이렇게 봐주면 됐었어. 자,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지문과 문제는 여기까지였고 오늘도 따라오느라 고생했어 얘들아. 다음 시간에도 쌤이랑 같이 지문 읽고 밑줄 치는 연습하면 좋겠네. 자, 다음에 또 보자 얘들아. 안녕.